전 지금 아디님이 만드신 브랜드 오라이즈 나온 팝업스토어 가고 있어요. 지금 늦어가지고 일찍 왔는데 퇴근하고 오느라고 너무 늦었어요. 오늘은 슈프림 카오스 후드티 입고 신발은 뭐 신었냐면 오늘 스카 덩크 신었어요. 민가, 진짜요 구독자님 만났어요 안녕 아, 우리 나왔 <laughs> 진짜요 채널 이거 신발이랑 옷을 나도돼요네 돼요, 네, 돼요. 아, 진짜요 저 아, <laughs> 지금 내려 얼른 와디님 보고 갔어요 그러니까, 지금 그거... 이제 곧 가신다고 해서 아, 그러니까, 급하게 빨리 가게 가고 있어 요 진짜요 같이, 가, 같이 가겠네 <laughs> 지금 구독자님들 만났거든요 근데 여자 구독자님도 구독자님 맞으시죠 지금 커플이신 것 같은데. 지금 만났어요. 만났고 같이 내려가고 어? 여기 올라가는 거다. 아. <목소리도> 여러분 지금 모라이즈 나온 왔어요, 지금. 네? 지 빨리 떠야 지금 돼요. 지금 너를 기다리는 네가 마지막, 마지막 팀이었 진짜 다 기다리고 계신 거예요? <목소리도> 잠깐만요. 인사 한번 해주세요. <목소리도> 아빠의 도전! 아빠는 할수 있다! 파이팅! 워셔 박스 전세계 좋아해 전세계 농철 많이 아십니까? 제가 이요게 어, 굉장히 어, 뭐, 와우 양말 <웃음> <웃음> 오늘 굉장히 많은 분들이 찾아오셔서 굉장히 어. 좋은 반응들 굉장히 예쁘다 편하다 음. 신축성이 좋다 음. 이런 말씀들 좋다. 퀄리티 좋다 이런 말씀 많이 하셔서 굉장히 힘내서 지금 판매 안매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laughs> 자, 지금까지 양말이 어땠습니까? 기능성에만 집착을 한다든지, 브랜드에만 집착을 네. 한다든지, 이랬단 말이에요. 네. 신나는데, 네. 양말 어깨 최초로. 자, 최초로. 신발과 매칭하는 것에 포인트를 준비합니다. 와우. 와우. 신발, 나이키 신을 때막 아니다 신고, 와이다 신을 때 나이키 신고 이러지 않습니까? 그렇죠. 끝다는 거예요. 와우. 자, 와우. 아니, 퍼포먼스도 보여주시네. 제가불 살러 가야지 진짜요? 이제는 여러분들 브랜드에 상관없이 어울리는.. 그, 어우 카메라 세에 좋습니다 <laughs> 이울리는 양말을 신으시면 된다 여러분들이 u b i 신었다? 어, 이런 거 신으시면 됩니 와우 이번에 그 조던 브랜드에도 가능하고 와우 e b i 에도 가능하지 않겠습니까? 어우오시면 어, 되는 거예요. 단돈 12,900원 세족 사면은 3만원에 오시겠습니다 이건 딥다이라고 하는, 딥다이라고 하는 아, 계획인데 아, 이건 이제 저희 아내가 심혈을 아, 기울여서 만든 건데 자, 보세요, 뭐예요? 앞꿈치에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로고가 우와, 우와, 우와. 자, 이게 옆꿈치가 아, 아니라 아, 날이면 옆꿈치. 날마다 오는 게 아니야 아, 옆꿈치가 아, 아니라 앞꿈치 뭐라고 정강이 쉽게될 경우에는 비트가 예쁜 양말이네요 이렇게 와내 신발을 봐라 All I s on u 다내 신발을 보라라, 아, 는 거예요. 아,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어, 더현대 서울 지하 2층 피아매장으로 많이 와주시고, 네 많은 구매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아, 예쁘다. 여기 네, 이제 너의 몸이 더 이상 버텨나질 못해. 마디 그만해. 하고 <laughs> 마지막 죽는 거야. 너무 예쁘다. <laughs> 케빈 팩토리의 케빈입니다. 안녕하세요, 줄리안 팀의 줄리안입니다. 샤넬 리플렉세원입니다 와! 상자님도 가신 거죠? 아, 아, 가셨어요. 너무 아쉽죠. 기다리다가 가어요 아, 진짜요? 로 너무 아쉬어요 제가 만날 수 있기를. 상자님 보고 계신가요? <laughs> 상자님! 상자님 보고 계시죠? 아후! 엄마, 저 도와드릴게요. 땡. 아 감사합니다. 아네네저뽑히면 뽑아주시는 겁니다, 와디님. 네. 니다오 네. 네. 이거 리복에서 받은가? 아 오늘 신었어요. 원 틱. 뭐라 이제 발매. 서울글 발매. 예뻐요. 이거랑 뭐나 어? <laughs> 이거 진짜 같은데. 괜찮네. 어, 네. 괜찮아요. 이거랑 그 트리틱이랑 묶어서 네. 엄청 예쁘거든요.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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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여러분, 여러분 선물 샀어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선생님 여기서 알바하신다고? 요 네, 제가 와디형이 없는 그 기간에 얼굴마다면 잠깐 아 원래 올리브영 같은 분들이 하셔야 되는데 아 제가 해가지고 이거 매일, 매출 떨어까봐 고민 중이었어요. 네 형이 이제 뭐 제주도에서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이제 같이 이렇게 또 파이팅 해줄 수 있는 사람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래가지고 제가 알바로 있는 동안에 아는 척 많이 해주시면은 네, 또 저는 막 뿌리는 걸로 유명하기 때문에 아, 그 올리드님 해서. 구독자라고 인증까지 해주시면은 어? 또 모르죠? 어? 또 다른 것까지 드릴 어? 이거 이거는 무조건입니다 거짓말 따위는 하지 않아요. 자주 놀러 오세요 안녕. 제가 아까 더현대 서울에서 구매를 해온 오라이즈 나운 양말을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스티커도 너무 귀여워요. 짠! 되게 많은 종류의 양말들이 있었잖아요. 그 중에서 위니드가 엄선해서 가지고 온 양말들인데요. 이런 약간 미색의 살짝 레몬 크림 컬러? 레몬 베이지, 약간 레몬 기가 아주 살짝 도는 크림 컬러의 양말인데 이렇게 초록색으로 깊한 초록색으로 라인이 두개 들어져 있고 여기 레터링으로 오라이스 다운이라고 이렇게 좋아. 써져있는 그런 디자인입니다. 이 양말은 진짜 너무 예쁜데 남자 사이즈밖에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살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일단 저는 안 사긴 했는데 왠지 제 발에도 맞을 것 같거든요. 근데 너무 예뻐서 제 거는 별도로 사야 될것 같아요. 너무 예뻐요. 그리고 이거. 이거 인기가 너무 많아서 이제 품절돼서 더 이상 구할 수 없는 컬러입니다. 남성 사이즈는 이제 솔드아웃된 이 하얀색 바탕에 이런 유불 색깔, UNC 컬러로 되어져 있는 그런 양말이랑 같은 동일 디자인의 이런 딥한 초록색 컬러랑 짠! 빨간색 컬러까지 이렇게 네 가지 제품들을 여러분들께 드리려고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제 것! 보다 여러분들 거를 더 많이 샀어요. 그래서 일단 양말이 쿠션감이 굉장히 좋거든요. 밑에 보면은 거의 등산화급 아닌가? 뭐이 정도면? 어 그래가지고 이거 덩크나 뭐 착화감 안 좋은 신발들 신을 때이 양말이랑 같이 매치하면 굉장히 편안한 그런 착용감을 느끼실 수 있겠다 하는 그런 제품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양말을 받으실 수 있는 방법은 이 영상의 댓글에 갖고 싶 싶은 양말의 번호와 하나만 참여하실 수 있으세요. 그래서 왼쪽부터 1번, 2번, 3번, 4번 이렇게 왼쪽부터 1, 2, 3, 4 이렇게 해 가지고 갖고 싶은 양말의 번호와 그냥 아무 말을 적어주세요. 뭐, 올 니드한테 하고 싶은 말 적어주셔도 되고요. 이 양말에 뭐, 코디법 같은 거. 나는 이렇게 코디해서 이 양말을 신고 싶어요. 뭐, 이런 거 적어주셔도 되고요. 뭐, 너무 갖고 싶다. 뭐, 이런 거 적어주셔도 되고요. 그냥 뭐, 아무거나. 올 니드 채널 응원하는 글 적어주셔도 되고. 그래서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요거는 따로 유료 광고 영상도 아니고 제가 이렇게 드리는 거기 때문에 댓글을 보고 제가 그냥 임의로 그냥 그냥 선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랜덤으로 할 수도 있고 제 마음대로 뽑을 수도 있고 제 돈은 재산이기 때문에 제가 마음대로 뽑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가 없으신 분들만 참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받고 싶으신 분들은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여러분들께 이렇게 같이 공유드리고 싶은 거는 제가 사비를 털어가지고 이렇게 공유드리고 있으니까요. 오니드 채널 꼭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